윤석열 후보의 퇴행적 노동관이 우려스럽습니다. 이재명. 윤석열 후보님, 최저임금 주 오십이 시간 철폐에 이어 중대재해기업처벌법 후퇴까지 연이은 폭탄 발언에 어질어질합니다. 중대재해 현장에 가셔서 검사가 수사하듯 작업자 실수라고 지적하신 대목에선 아연실색하게 됩니다. 저임금, 장시간 노동은 한국 경제가 나아갈 미래가 아닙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은 노동자의 실질 임금이 정체된 기간과 일치합니다. 일본처럼 후퇴하자는 말입니까? 최저임금은 헌법적 의무이고 대통령 후보라면 마땅히 더 엄중히 지켜야 합니다. 주 오십이 시간은 국회가 사회적 합의를 바탕으로 입법으로 정한 것입니다. 주 오 일제 시행으로 나라 망한다던 인디언 기우제를 또 반복해서야 되겠습니까? 국가는 저임금 노동력과 장시간 근로를 강요할 것이 아니라 공정성을 회복하고 혁신을 제도와 예산으로 뒷받침해야 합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최저시급 십오 달러 공약, 독일 이십오 퍼센트 인상 등 세계 각국이 코로나로 힘든 국민의 안정적 소득 보장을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국제적 흐름과 거꾸로 가는 퇴행적 노동인식으로 어떻게 미래를 준비하겠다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되지 않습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일하다 죽고 다치는 노동 지옥을 안겨주는 것은 기성세대가 할 일이 아닙니다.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청년들과 좀 더 진솔하게 대화를 나눠 현실을 파악하고 보다 정돈된 내용으로 토론하면 좋겠습니다. 이재명.